성장 촉진, 피로 회복, 퍼포먼스 향상, 각기 다른 효능을 주장하는 수십 개의 조합. 이 정교한 설계가 과연 우리 아이에게 시너지를 만들고 있을까요? 아니면 감당 못할 독을 주입하고 있을까요? 성장기 선수의 장기는 성인의 축소판이 아닙니다. 특히 간과 신장의 대사 및 해독 능력에는 명백한 한계치가 존재합니다. 검증되지 않은 보약이나 고농축 합성 영양제의 무분별한 투여는 장기들의 심각한 대사적 과부하를 유발하여 오히려 성장 잠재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별 영양소의 과잉은 흡수 과정에서 서로 충돌하는 길항작용을 일으켜 필연적으로 영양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세계 모든 엘리트 스포츠 기관이 강조하는 단 하나의 원칙은 음식 우선 철학입니다. 최고의 퍼포먼스는 약병 속 성분표가 아니라 잘 설계된 식판의 영양 구성에서 시작됩니다. 부모의 역할은 약사가 아니라 아이의 가장 뛰어난 영양 전략가가 되는 것입니다. 지름길을 찾으려 하지 마세요. 가장 확실한 길은 언제나 기본에 있습니다. 선수의 퍼포먼스는 약병이 아니라 식판에서 설계됩니다.